두 사람은 모임이 끝난 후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자연스럽게 인근 식당으로 자리를 옮겼는데 마주 앉지도 않고 나란히 앉아 식사를 시작하더니 서로에게 음식을 먹여주는 다정한 모습까지 연출했고, 이러한 장면은 단 한 번의 우연이 아니었습니다. 배우자가 주말마다 자전거 모임에 참석한 후엔 늘 같은 여성과 같은 패턴을 반복했으며 그들 사이의 거리감은 매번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죠. 단순한 취미 모임이라고 보기에는 지나치게 친밀한 장면들이었습니다. 저희가 두 사람의 관계를 확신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. 식사를 마친 뒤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인근 공원으로 향해 산책을 즐겼는데요. 자전거 모임에서 만난 사람과 손을 잡고 걸을 이유가 과연 있을까요? 게다가 모임이 끝났다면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 게 자연스러울 텐데 이들은 매번 함께 시간을 보내며 헤어질 줄 몰랐습니다. 저희는 이처럼 명백히 연인처럼 행동하는 모습을 확인한 뒤 법적 테두리 안에서 영상과 사진을 통해 그 장면들을 정확히 기록으로 남겼습니다. 지금 바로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보셔야 할 때입니다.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